드디어 코앞으로 다가온 고연전! 근데 뭐입지? 고대의 상징, 고대티! 그냥 청바지에 입어도 무난하지만 좀 더 센스를 주고 싶다면 하얀 양말에 올백 신발로 화이트 포인트를 주거나 유니크한 디자인의 신발로 심플함은 안녕! 고대티! 더 이상의 평범함은 가라! 잘만 매치하면 이 티 하나로 다양한 느낌을 줄 수 있다고! 다크한 색감의 와이드 팬츠에 검은색 샌들, 그리고 아일렛 벨트의 은색과 매치시킨 실버 목걸이를 레이어드하면 고대티가 세상 힙해진다고! 고대티, 캐주얼하면서도 센스있게 입고 싶다고? 은은한 크림슨색과 잘 어울리는 은은한 크림색 바지에 검은색 스니커즈를 신으면 깔끔하면서도 감각적인 연출이 가능하다. 또 크림색 바지에 패턴 신발, 그리고 청자켓을 두르면 꾸민 듯 꾸미지 않은 캐주얼미 발산! 어우, 요즘 누가 고데티만 입니? 고연전은 농구! 농구하면 농구티지! 농구티에 빠질 수 없는 반다나는 길게 접어 머리에 감아 끄트머리는 살짝쿵 숨겨주고 핀으로 고정시켜주면 완성! 옷을 입을 땐 색이 너무 여러 개면 조화가 깨지고 과도한 느낌을 줄 수 있으니까 농구티의 검은색과 흰색에 맞게 흰 티나 검은 티를 매치하는 게 좋아. 먼저 검은 티를 입었다면 블랙을 포인트로 잡고 검은 스니커즈나 유니크한 패턴의 신발을 신어주면 깜찍미 발산 가능! 다음으로 흰 티를 입었다면 그에 맞게 흰 양말, 흰 신발로 화이트 포인트를 주고 눈속임용 바지를 입고 원피스처럼 귀여운 느낌을 줄 수도 있다고. 또 농구티를 손으로 한번 꼬아서 청바지 안으로 넣어준 뒤 자연스럽게 옷을 빼준 후 검은색 힙색이나 카드 지갑으로 블랙 포인트를 얹어주면 캐주얼한 조화내기 성공! 평범한 듯 평범하지 않은 고연전 룩의 정석! 고연전 뭐입지?